예, 이 시간 하나님을 알아가는 예배, 노잉갓워십 예배 오신 모든 예배자들을 환영합니다. 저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저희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십니까? 아, 왜 웃으실까요? 제 이 질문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웃으세요. 너무 즐거우셔서. 아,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게 참 쉽지 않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건데요? 예배를 잘 드리면, 기도를 많이 하면, 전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는 겁니까? 어, 저는 성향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제이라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친밀하기 위해서 노력을 정말 열심히 하는데 항상 낙심해요. 노력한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노력조차도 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늘 낙심하고요. 예배 드릴 때마다 항상 예배 드리러 가는 게 너무 부담됐어요. 혹시 이 중에 어제 말씀은 기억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강단 말씀. 렘넌트한테 농담으로 이런 적도 있어요. 나, 나는 지난주에 내가 한 설교도 기억이 안 나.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성취해 나가실 건데 나는 내 삶은 그 하나님과 말씀과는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삶을 살다가 다음날 주일날 예배 자리에 가는데 너무 하나님한테 미안한 거예요. 목사님한테 미안하고 하나님한테 미안하고. 왜? 하나님 내게 분명히 말씀 주셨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건데 왜 나는 한 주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게 저한테는요, 항상 너무 힘들고 부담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신데 여기서 저를 아시는 분들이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여기서 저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요, 한 사람 있습니다. 예, 김영길 목사님이 저를 제일 잘 아는데요. 왜냐하면 친구라서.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건요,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알아갈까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죠. 그렇다면 신학 공부를 하는 신학자들이 아마 하나님에 대해서요, 가장 잘 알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누굽니까? 당연히 담임 목사님이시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을 잘 안다는 건 하나님과 가장 오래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김영길 목사님을 공부를 해서 잘 아는 것이 아니고요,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집회도 같이 가고 여행도 같이 가고 하면서 아, 이 사람이 누군지를요 알게 됐어요. 똑같이 김영길 목사님도 저를 알아갈 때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친구는 저런 사람이구나 하는 걸 알아갈 거예요. 전 여기 계신 모든 우리 렘넌트들이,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식으로 잘 아는 사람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럼 또 부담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늘 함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늘 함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요, 언약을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할 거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할 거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할 거야. 내가 지금부터 영원까지 너와 함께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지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는요, 연약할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요, 죄 지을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요, 하나님과 대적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라고. 네가 연약해도 난 괜찮아. 네가 죄인 되어졌어도 난 괜찮아. 네가 원수 되어졌어도 나 상관없어. 난 너랑 함께하고 있으니까. 우리 모든 렘넌트 성도님들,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어떻게 알아갈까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알죠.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도 많습니다. 문제와 어려움과 환경을 바라볼 때도요, 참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번 주에 시험을 보는데, 내가 이번 주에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자, 기도한 후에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응답 주셔야 되니까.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요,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게 응답 주실 하나님. Yes라고도 응답하실 때도 있어요. 우리가 제일 원하는 응답. 그런데요, 하나님은 아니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요, 기다려봐. 시간이 되면 줄 거야. 또 어떨 때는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다른 응답을 주시기도 하세요. 그리고 내가 전혀 생각하지 않던 다른 곳에서 우리에게 응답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했던 문제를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한테 응답은요, 오십 퍼센트밖에 안 옵니다. 응답을 주시거나 주시지 않거나. 제가 아는 하나님은 항상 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있으면요, 저도 no라고 할 때요, 엄청 속상해요. 속을 때도 너무 많아요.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거나 걱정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바라보고 나니까 no라고 해도 괜찮더라고요. 기다리라고 해도 상관없었어요. 다른 응답을 주셔도 감사하고요. 다른 곳에서 응답 주셔도 감사해요. 그러다 보니까 걱정하거나 염려하거나 근심하는 삶이요, 제 삶 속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실 거고, 내가 그 하나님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나가실 거니까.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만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십사 시 해야 되는 건가요? 한 권사님이 저한테 얘기하셨어요. 목사님, 정말 쉽게 얘기하시지만 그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왜? 살아가야 하니까. 돈도 벌어야 하고 사람들도 만나야 하고 내 개인적인 생활도 있으니까. 하루는 천사백사십 분입니다. 유 목사님 청소년 수련회 때 하루에 오 분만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천사백사십 분 중에 오 분은 내 삶의 몇 프로일까요? 전 당연히 계산을 해왔으니까 알고 있겠죠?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하루에 십 분이요. 칠 퍼센트도 아니고요. 내 삶의 영 점 칠 퍼센트의 시간이에요. 그리고 십 분이라고 하지도 않으셨어요. 청소년 수련회 때는 렘넌트들은 오 분만 해. 그럼 하루에 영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내 삶 중에 영 점 삼오 퍼센트의 시간만 바라보는데도 하나님은 내 삶 속에 몇 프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까요? 백 퍼센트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왜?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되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친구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은요 다 알게 해주신대요. 그래서 말씀 제가 짧게 하나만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인데요. 십오 장 내가 너희를 원하는 대로, 죄송합니다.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잘해야 하나님과 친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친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요 복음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보고 잘 이루라고 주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내 것 가지고 다 이루어 나갈 거니까 너희 한번 확인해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은 내 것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 나가실 거예요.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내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으로 어떻게 응답하고 성취해 나가시는가 확인해 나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제 말씀드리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그 언약의 말씀을 성취해 나가실 때 우리는 자꾸 내 것을 가지고 바라볼 때가 많아요. 하루는 심방을 간데 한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목사님, 땅끝이 어딘지 아세요? 예루살렘도 아니고요, 온유대도 아니고요, 저희 집이에요. 다른 곳은 다 복음화 되어져도 제 남편만은, 제 가족만은 목사님 절대 복음화 되어지기 쉽지 않아요. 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렘넌트한테 물어봅니다. 네가 있는 학교 현장에 전도할 친구들 많지? 그러니까 다 얘기해요. 예, 목사님 많아요. 그런데 왜 전도가 안 될까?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왜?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는 복음을 전할 수도 그 사람을 살려나갈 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수준 따라 내 능력 따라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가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창세전에 영세전에 이미 계획하셨고 계획하신 그대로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매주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부르셔서 알려주고 계시고요. 확인해 나갈 때 아, 하나님은 정말 말씀 그대로 응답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아, 하나님은 정말 기도할 때 기도한 그대로 응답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아, 하나님은 정말 내 현장 속에 예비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그 현장 속에 참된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예루살렘에 온 유대에 사마리아에 땅끝에 이 복음이 증거되게 하신 것처럼 내 가정의 현장에, 내 가문의 현장에, 내 삶의 현장에, 업의 현장에 하나님은 생명을, 영혼을, 한 사람을 살려 나가시는 거구나. 믿음 가지고 나아가게 되죠. 하나님은 나를 내 가정에 아무 이유 없이 보내신 것도 아니고요. 나를 내 현장 속에 아무 이유 없이 보내신 게 아닙니다. 또한 내 교회에 나를 아무 이유 없이 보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려고 나를 예배 자리에, 나를 가정의 현장에, 나를 업과 삶의 현장 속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사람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살아갑니다. 날마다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요, 확인되어집니다. 그래서 일곱 렘넌트죠. 일곱 렘넌트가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렘넌트입니까? 아니요. 노예되어져서 감옥살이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린 시절 부모와 떨어졌어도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걸었기 때문에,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풀무불 속에 들어가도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한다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할 거라는 믿음과 확신 가지기 때문에, 우리 모든 예배자분들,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건 내가 노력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력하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네가 죄인 되어졌어도, 네가 나와 원수 되어졌어도, 네가 연약해도 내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보혈의 옷을 너에게 이미 입혔어. 내 눈에 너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렘넌트야. 너는 전도제자야.
내가 그렇게 해 나갈 거야. 그러니까 내 안에 거하면, 오늘 십오 절 말씀 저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포도나무 비유. 하나님은 농부시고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 뭐 하기만 하면, 붙어있기만 하면 열매 맺게 되어질 거야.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은 더 많이 열매 맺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한 렘넌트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목사님 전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으로 하는데 그럼 전 뭐 해야 되는 건데요? 그 렘넌트한테 얘기했어요. 너도 하나님의 거야. 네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면서 네 길을 인도해 나갈 거니까 염려하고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도 마. 문제와 어려움 생겼을 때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해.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봐. 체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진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항상 그러겠죠. 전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누리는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귀중한 은혜의 시간 되어지기 원하고요. 한 개만 꼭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전도가 되어지고 뭔가 성공하고 다른 사람에게 응답받기 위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랑 너무 함께 있고 싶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나랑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 하루의 시작 영 점 삼오 퍼센트의 시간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 삶 속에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지만 말씀의 눈으로, 언약의 눈으로 내 현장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어디에든 계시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곳 속에 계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곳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내가 누렸던, 내가 받았던 그 응답이 고백되어지고 감사되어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예배 자리에 나아가잖아요. 말씀이 너무 기대가 돼요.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나에게 어떤 말씀 주시기 원하실까?
이 노잉갓워십 예배 나올 때요, 너무 좋아요. 전 너무 좋거든요. 왜냐하면 목회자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 열고 찬양할 수 있는 공간이요, 전 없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말 오기 힘들지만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는데 너무 좋아요. 찬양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예배하는 자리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고 오니까 너무 좋은 시간이 되어집니다. 우리 모든 예배자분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입니다. 친밀하기 위해 노력해야 될 필요도 없고 친밀하기 위해 뭔가 할 필요도 없어요. 난 이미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께 내 마음을 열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참된 예배와 찬양이 회복되어지는 우리 노잉갓워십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과 함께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인도해 나가심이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입술을 찬, 통하여서 찬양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귀중한 은혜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은혜가 나에게 느껴지고 또한 체험되어지는 귀중한 응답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